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무엇이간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믿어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주시옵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신의를 저버리지 아니하고 또한 나에게 맡겨주신 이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겸허히 고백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붙들어 주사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민수기 5장 11절에서부터 31절로 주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과 함께하는 새벽기도. 할렐루야. 아멘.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 오늘은 28째 날입니다. 북아일랜드, 유럽에 위치한 북아일랜드에 거주하는 이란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유럽에는 많은 무슬림들이 살고 있습니다. 더러는 난민으로, 더러는 좀 더 나은 삶을 위해 유럽으로 이주한 무슬림들입니다. 어떤 연유가 됐건 예수님의 복음을 듣기에는 더 용이한 환경입니다. 북아일랜드뿐만 아니라 유럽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나라에 살고 있는 무슬림들에게 환대하고 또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유럽에 사는 무슬림들에게 전파되고 그들의 믿음이 생기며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오늘은 북아일랜드에 살고 있는 이란인 무슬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제도 언급했듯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명실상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하나님 나라라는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군사로 가나안 땅을 향해 진격합니다. 외형상으로는 적어도 완벽해 보입니다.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에서부터 불거진 문제가 공동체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 맥락으로 하나님께서는 전염병과 다른 이를 해치는 경우 어떻게 해야 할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가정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이 깨어지면 공동체의 근간이 흔들리는 까닭입니다. 가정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가정은 한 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가장 작은 규모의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가정이 깨어지면 그 사회의 근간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을 구성하는 가장 첫 번째는 남편과 아내입니다. 한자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좀 길지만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수신, 자신을 닦고 자신을 수양하고, 제가 집안을 가지런하게 하고, 치국, 나라를 다스리고, 평천하, 천하를 평안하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기 수양의 중요성을 가장 먼저 말하고 있지만 그 다음이 바로 가정입니다. 자기를 다스림 없이 가정을 가지런하게 할 수 없고 결국 그것은 나라와 천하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말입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자기를 갈고 닦고 수양하고, 그리고 가정을 남편은 남편으로서 아내는 아내로서 가정을 바로 세울 때 비로소 국가는 안정하게 되고 천하는 평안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치 어떤 아내가 저지른 간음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간음은 혼자 저지르는 범죄가 아닙니다. 간음은 늘 상대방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실상은, 오늘 본문의 진의는 피차간, 상호간 신의에 대한 언급입니다. 마치 간음을 행한 여인의 잘못만 언급하고 그 여인과 간음을 행한 남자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는 듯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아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서로 피차 간의 신의를 지켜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남자가 다른 남자와 통간합니다. 그런데 통간한 남자도 혹은 간음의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 아내의 남편이 의심이 생깁니다. 하지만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혹은 반대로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는데 아내는 전혀 부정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 여인을, 그러니까 자신의 아내를 의심합니다. 부정을 저지른 일이 없는데도 남편 안에 의심의 영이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 14절입니다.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아멘. 이 한 구절에만 우리말 의심이란 단어가 네 번이나 사용이 됩니다. 그 중에 한 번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영이란 단어와 함께 쓰입니다. 영. 우리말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 않지만 원전 그대로를 직역하면 질투의 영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A Spirit of Jealousy로 번역을 합니다. 질투의 영, 곧 의심의 영이 남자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의심의 영은 남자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의심의 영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의심의 영이 찾아와 내가 의심의 영에 휩싸이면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갑니다. 실제로 간음이 없다고 해도 의심이 찾아오는 순간 상대방은 이미 간음을 저지른 사람이 됩니다. 한 번은 텔레비전에서 의부증과 의처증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시청한 적이 있습니다. 의부증이 심한 아내의 사연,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남편이 운전하는데 남편이 좀 답답해서 창문만 열어도 이 아내는 자신의 남편이 지나가는 여성과 텔레파시 같은 것을 주고받았다고 여깁니다. 그런 여자와 어떻게 살지라는 탄식이 절로 나옵니다. 의처증을 가진 남편은 직장에 출근해서도 5분, 10분 단위로 아내에게 연락을 하고 아내가 곧바로 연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 남자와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숨막히는 일입니다. 막연히 의심하는 일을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의심이 한번 마음속에 휘몰아치면 어떤 사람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럴 경우에 제사장에게 찾아가라고 말을 합니다. 제사장에 가서 의심을 언급하면 제사장은 토기에 물을 담습니다. 아마도 물두멍에 있는 성수, 거룩한 물을 토기에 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성소의 바닥에 있는 티끌, 먼지를 취하여 물에 넣습니다. 그리고는 소제를 준비합니다. 이 소제를 기억나게 하는 소제 혹은 의심의 소제라고 칭합니다. 일반적으로 소제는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인데 의심의 소제는 밀가루 대신 보릿가루를 사용합니다. 제사장은 저주의 맹세, 그러니까 범죄했을 경우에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붓게 될 것이라는 맹세를 두루마리에 적고는 그것을 토기 속에 담긴 물에 빨아 넣습니다. 쓴물이라고 성경에 되어 있는데 그 맛이 꼭 쓰다는 것이 아니라 저주의 맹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쓴물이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이제 의심을 받는 아내에게 그 물을 마시라고 합니다. 여인이 간음했으면 저주대로 될 것이고 간음한 사실이 없다면 그녀는 해를 받지 않고 아이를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다소 혼동을 주는 단어가 19절에 있습니다. 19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해독은 독이 풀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해를 끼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를 끼치는 것을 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하지 않았다면. 이 해독이라는 말을 우리는 주로 독이 풀린다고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면 이 구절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법을 고대에서는 시죄법이라고 명칭했습니다. 재판의 결과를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있다라고 여깁니다. 이 말은 여러분, 의심의 진위는 사람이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의심의 진위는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의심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의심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간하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의심합니다. 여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남자도 똑같고 남편이나 아내나 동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아내의 경우만 언급한 것은 이것이 불공정하거나 불공평함이 아니라 아내의 역할이 가정에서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을 더 지키고자 하는 마음은 남편들보다 아내들이 훨씬 더 큽니다. 그만큼 아내가 남편을 더 넓고 더 깊게 이해한다는 반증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재판의 결과가 어떠하냐에 상관없이, 이를테면 여자가 간음을 했느냐 혹은 간음하지 않았는데 남편이 의심을 한 것이냐, 이 재판의 결과가 어떠하냐에 상관없이 그쯤 되면 가정은 이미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여인이 간음하지 않은 결과가 나온다고 해도 정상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자신을 의심하는 남자와는 살 수 없습니다. 이미 그 여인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잔인해 보이는 오늘 말씀이 기록된 이유는 따라서 서로 간에 신의를 저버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예 의심을 일으킬 만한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것이고 간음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가정을 지켜야 할 두 기둥, 남편과 아내가 서로 간에 신의를 저버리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아멘. 여러분, 신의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신의라는 뜻은 믿음과 의리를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믿음은 잘 알죠. 의리는 많이 들었지만 그 뜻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의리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마땅히 지켜야 할 바른 도리를 의리라고 합니다. 저 사람이 나의 의리를 저버렸다 그러면 나와 함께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마땅히 지켜야 할 바른 도리를 저버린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특별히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 서로의 믿음과 마땅히 지켜야 할 바른 도리를 저버리면 그 가정은 깨어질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관계도 깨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공동체도 당연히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도 신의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도 믿음을 지키시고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행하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나와 가장 가까운 나의 배우자 혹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신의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 신의를 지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과 함께 기뻐할 뿐만 아니라 서로 감사하며 이 생을 좀 더 의미 있는 삶으로 일구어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신의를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앞서 언급한 대로 북아일랜드의 무슬림 이란인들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북아일랜드 사람들뿐만 아니라 유럽에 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나라에 살고 있는 무슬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음의 길이 열리는 길을 열어주시기를, 그리하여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하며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 28번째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북아일랜드에 살고 있는 이란인 무슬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북아일랜드 사람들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무슬림 이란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복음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울러 유럽에 살고 있는 많은 무슬림들이 있습니다. 유럽 사람들이 그들을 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환대하고 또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에게 나눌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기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유럽에 살고 있는 북아일랜드에 살고 있는 이란인 무슬림들 또 다른 나라의 무슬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이 생겨나게 하시며 믿음이 자라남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생겨나게 하시고 또한 그 교회들을 통하여 더욱더 무슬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서로 간의 신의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의심하는 순간 그 공동체는 깨어지고 무너지게 됩니다. 의심이 정당하냐 정당하지 않냐가 아니라 의심의 영이 우리를 휘몰았을 때에 우리의 가정은 깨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는 훼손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내들만 부정한 것이 아니라 남편들도 얼마든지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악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언행을 돌아보게 하시고 서로 간의 신의를 지키게 하시고 남편은 남편으로서 또 아내는 아내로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들 가운데 이웃 간에 서로 간에 신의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더욱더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세상으로 변화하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글로리교회 성도들 오늘도 피차간의 신의를 지키며 더욱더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